예, 날라농부입니다. 아, 체리 지금 막바지 수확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체리가 막바지 수확을 하고 있는데 어떤 형태로 이제 수확하는 방법을 잘 모르신 분들이 많아 가지고 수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체리를 수확할때 수확하는 방법은 이쪽으로 이 가지가 이렇게 나 있죠. 가지가 나 있으면은 이쪽으로 나 있는 가지는 이렇게 안쪽으로, 예, 안쪽으로 이렇게 밀려 안쪽으로 당겨서 따시고, 예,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 있는 것들은 무조건 이렇게 안쪽으로, 예, 가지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밀어서, 예, 이렇게 밀어서 따시면 됩니다. 예. 보통 이제 이걸 잘 몰라 가지고 막 당기기만 하시려고 하신 분들이 많아 가지고 다른 방법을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밖으로 나온 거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온 것들은 안쪽으로 밀어 따시면 돼요. 이렇게 밀면 밀고, 또 만약에 여기에가 달렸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달렸다 그러면 밑으로, 여기는 밑으로, 여기도 이 본대 방향으로, 본대가 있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잘 따집니다. 예. 체리를 따는 방법들을 잘 모르셔가지고 다들 체리를 어떻게 따느냐고 막 이렇게 당기기만 하면 이게 당기다 보면은 따지기는 따져요. 근데 잘 안 떠지는 품종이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당기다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게 미는 쪽으로, 나 있는 쪽에서 요 본대 방향으로 늘 저쪽에 있는 가지는 이쪽에 있는 가지 이렇게 당기고, 이쪽에 있는 가지는 이쪽으로 당기고 본대 방향으로, 이건 이제 부주지나 결과지 방향이죠. 이런 방향으로 당기고, 요거는 안쪽으로 밀고 이렇게 밀고요. 야. <laughs> 예. 그 다음에 또 반대쪽에 이렇게 나 있는 것들은 요 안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잡아갖고 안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은 잘 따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체리 따실 때 보면은 이 어떻게 따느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따는 방법이 무조건 반대 방향으로만 따시면 돼요. 이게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가지가 이 위에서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밑으로 당기시면 되고, 요거는 위로 올려야죠. 요런 이제 밑에 쪽으로 나와, 요쪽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밀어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어 올리시는 방향으로. 예. 이렇게 체리를 반대 방향으로 따서야 잘 따집니다. 예. 꼭지까지 이렇게 잘 따지죠. 꼭지가. 예. 체리는 이런 형태로 따셔야 됩니다. 이렇게 매달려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당기시는 거죠. 예. 체리는 이 이제 과경이 이렇게 긴 게 있고 과경이 이제 짧은 것들도 있죠. 과경이 이렇게 긴 거, 예, 긴 것들 있고 이제 짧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짧은 건 다 끝나고, <laughs> 짧은 건 다 끝나고 잘 자란 이 과경이 긴 품종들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과경이 긴 품종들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긴 품종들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이제 처진 것도, 이렇게 처진 것도 이렇게 잡고 안쪽으로 자꾸, 예, 왼손으로 이걸 잡고 왼손으로 이 끝을 잡고 안쪽으로 자꾸 밀으셔야 돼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자꾸 밀으셔야 체리가 자꾸 잘 따집니다. 예. 그래서 체리 따는 거는 어떻게 따느냐 자꾸 물어보시고 집에 와서 <laughs> 체험을 자꾸 하신다, 해본다고 좀 가르쳐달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자꾸 밀어라 밀어라 하니까 무조건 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깥쪽으로 나가 있는 거는 저 바깥쪽으로 나가 있는 건 당겨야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가지일까, 이런 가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금 위로 올라가 있다. 그 밑으로 당겨 내리셔야 돼, 이거는. 예, 이렇게 밑으로 당겨 내리셔야 돼. 이런 거는. 예, 이런 것도 이제 안쪽으로 당기면서 밑에 쪽으로 당겨야죠. 안쪽으로 당기면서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당기면서, 예, 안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서, 예, 이렇게 밑으로, 예, 안쪽으로 당기면서 밑으로, 예, 이런 형태로 따셔야 체리는 아주 잘 따집니다. 예. 한 10분 정도 땄는데 한 6kg 정도 딴 것 같네요. 10분 정도. 예. 이제 또 열심히 또 따겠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지금 다른 분들 뭐 거의 마무리돼 가지고 지금 위에는 벌써 다 땄고요. 위에 높은 데는 사다리로 따고 지금 아래쪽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쪽도 지금 저쪽, 이쪽은 지금 더, 이쪽은 더 다 땄고 제가 지금 다 땄고 거진 다 땄고요. 요 지금 아래쪽에 이쪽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위에는 다 땄죠. 거진 따버렸습니다. 위에는. 예, 저쪽에 또 따고 있는 사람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예, 체리는 밀어서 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약간 밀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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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밀어서, 예, 이게 당기는 게 아니고 자꾸 밀어서, 밀어서 따십시오. 밀어서. 예, 그러면 체리는 쉽게 따집니다. 이상 날라리농부였습니다.